안녕하십니까. 뮤직웨이브 색소폰 이준석 원장입니다. 오늘 강의에는 뉴 애드립 팡팡 19페이지, 20페이지 가까이에 넘어온 당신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pentatonic 애드립 강의를 했다면 오늘은 A 마이너 블루스 애드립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래를 하기 전에요. 여러분께서 뭘 하셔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애드립 팡팡, 뉴 애드립 팡팡 파트 1의 2페이지 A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 3번에 보이는 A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을 먼저는 숙달이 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화면에 띄웠죠. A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 뭡니까? 라, 도, 레, 레샵, 미, 솔, 라. 레샵을 미 플랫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A 마이너 블루스는 5음 플랫이 붙어 있는 겁니다. A 마이너 pentatonic에서 5음 플랫, 라, 시, 도, 레, 미, 미 플랫이 붙어 있습니다. 딴 이름 한 소리, 그죠? 미 플랫이 될 수도 있고 레샵이 될 수 있는 겁니까? 될 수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음에 플랫이 될 수 있고 네 번째에 샵이 붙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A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이 먼저는 오르락 내리락 잘 되셔야 돼요. 보고 처음에는 보고 하지만 되도록이면 그거를 어느 정도 숙달되면 안 보고 그냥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음역대를 그 악보에 나와 있는 할 수도 있지만 더 밑에까지 내려갔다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보세요. 그래서 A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이 먼저는 숙달이 되셔야 됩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숙달이 되셨다. 그러면 이제 바로 페이지 뉴 애드립 팡팡 19페이지, 20페이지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당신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이 먼저 충분히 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먼저는 그 다음에 카피를 하셔야 됩니다. 카피. 뭐냐? 카피를 한다는 건 뭐냐? 애드립을 하기 전에 내가 뭔가 창작하기 전에 창작은 아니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존에 있는 제가 악보에 있는 그거를 먼저는 카피 똑같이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걸 먼저는 많이 연습하셔요. 그 다음에 창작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연습하는 부분들은 강의를 듣는 분 여러분의 몫이고, 제가 그러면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기본적으로 이런 카피, 모방이 됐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A 마이너 블루스라는 거는 뭐냐면 가장 중요한 노트는 근음 1도. 1도 가장 중요하죠. 왜? 뿌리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뿌리에서부터 음이 전개되기 때문에 그 되게 라라는 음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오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오음. 1도와 오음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또 블루스에서 가장 중요한 음들은 미 플랫입니다. A 마이너 블루스에서 미 플랫, 오음 플랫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블루적인 사운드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바로 악보에 띄면 우리가 가까이 넘으면 당신 제가 악보에 보면 그 블루 노트 봐보세요. 꼭 블루 스케일로 애드립 할 때는 블루 노트를 쏙 사용하셔야 돼요. 한번 악보에 있는 거 한번 제가 한번 연주를 한번 쭉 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보시면 블루 노트를 갖게 블루스 스케일로만 애드립 한 겁니다. 가까이에 넣으면 당신 전주나 간주에 그냥 아예 통으로 써도 돼요. 코드를 무시하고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론부터 다시 본론 들어갈게요. 그래서 블루 노트를 쓴다. 그럼 한번 두 마디 한번 봐볼게요. 이제 창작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왜냐면 기본적인 모방을 기본을 바탕으로 창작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봐보세요. 두 마디 어떻게 해요? 라로 시작해서 어떻게 해요? 두 마디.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기해 제가 pentatonic 예전에 설명 계속 했지만 1도 아니면 5도로 시작해서 1도나 5도로 끝나면 돼요. 두 마디를 한 프레이즈로 보면 돼요. 그러면 봐보세요. 악보에 띄운 그 화면을 보면 그죠? 라로 시작해서 라로 끝났단 말이에요. 라로 끝내서 라로 끝. 그 다음에 G7하고 C, E7을 가져고 두 마디. 그러면 뭐예요? 두 마디 쉬고 블루 스케일 근음으로 시작했다가 또 근음으로 끝났네요.
근음으로 근음 시작했고, 또 그 다음 마디도 근음으로 시작했다. 뭐예요? 어디로 끝나요? 5도로 끝났네요. 1도로 시작해서 5도로 끝났다. 그 다음 뭐예요? 5도로 시작해서 5도로 시작해서 1도로 끝났다면 1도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래 시작하기 전에는 뭐예요? 1도로 끝나야 돼요. 왜 1도로 끝나냐면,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우리가 어디서 진짜 출발합니까? 하루의 일과를 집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게 뭐예요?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뭐예요? 집으로 다시 와야 돼요. 1도로 다 해요. 근음으로 다시 와야 돼요. 그래서 1도나 5도로 시작해서 1도나 5도로 끝나지만 노래 시작하기 전에는 꼭 1도로 끝맞춤을 가져야 된다. 지금 악보에 이제 띄어 있는 것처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게 또 중요하고 또 중요한 건 블루 노트, 그러니까 5음 플랫을 항상 써야 돼요. 보시면 첫 번째 두 마디도 그럼 어떻게 봐요? 어떻게 봐요? 어떻게 거기 보면 미 플랫 썼잖아요. 그 다음 두 마디도 미 플랫을 썼잖아요. 그 다음 두 마디도 1도로 시작해서 블루 노트를 썼단 말이에요. 블루 스케일로 할 때는 꼭 블루 노트를 꼭 쓰셔야만이 되십니다. 그래야 블루적인 사운드가 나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또 팁을 드리면, 블루 스케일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더 강한 어필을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뭐냐? 블루 스케일, blue note, 5음 플랫의 음을 최고 음에서 강하게 때려주면 아주 멋진 사운드가 됩니다. 봐보세요. 이 블루 노트의 미 플랫이란 말이에요. 이게 뭐야? 미 플랫이라는 게 뭐냐면 라도미, A 마이너 코드 라도미에서 미와 플랫이 부딪히는 음이에요. 강하게 부딪히면서 해결되는 거예요. 강하게 부딪히면서 해결이 돼야 돼요. 그냥 미 플랫으로 끝나면 안 돼요.
다시 미 플랫 갔다 다시 A 마이너 A로 오면 좋아요. 블루 노트 갔다가 다시 근음으로 온다. 그러면 제가 한번 창작을 해볼게요. 창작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가져요. 아, 어떻게 창작을 하지? 창작을 뭘 어떻게 할까? 고민한단 말이에요. 창작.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1도부터 5도로 시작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면 시간의 관계를 두면서 그게 리듬이 되는 겁니다. 리듬이라는 거는 시간차입니다. 예를 들어서 라를 라 네 박 하면 라가 네 박자가 돼서 길게 돼요. 라를 두 박자 라 두 박자 라 라 라 라 한 박자. 시간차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 리듬, 복잡한 리듬 생각하지 마세요. 먼저 뭐야? 순서 뭐야? 라나 미로 시작해서 첫 번째 라나 미로 시작하고 라나 미로 끝난다. 그러면 두 마디 시작. 그러면 올라갔다 근접 진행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오르락 내리락. 그러면서 두 마디의 마지막에 끝날 때는 라나 미로 끝나고 또 첫 시작을 라나 미로 시작해서 근접 진행 올라갔다. 도약 진행도 있어요. 머리 뛰는 것도 있지만 지금은 근접으로 블루스 스케일 근접 진행이 많습니다. 근접 진행을 한번 들어보세요. 처음부터 우리가 애드립 한다고 해서 뭐 한 번 듣고 다 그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방향을 제가 정확하게 제시해 주니까 그 방향대로 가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이제 창작을 합니다. 창작을 해볼게요. 봐보세요. 노래를 우리가 이 애드립을 전주를 하고 간주라는 거는요, 뭐냐면 가요에서 애드립을 한다. 가요에서 노래. 우리가 가수들은요, 애드립이라는 게 없어요. 우리는 악기란 말이에요. 가수들은 가사를 전달하는 음입니다. 아, 당신은 누구시길래 내 마음 깊은 곳에 외로움을 심으셨나요? 그냥 스쳐 지나간 바람. 가사를 심어주는 것이 감정이 전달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왜 애드립을 해야 되냐? 우리는 가사를 전달하는 악기가 음을 전달합니다. 음을 전달하기 때문에 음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미는 죽었다 깨어도 미예요. 다른 음이 가사는요 미에 가까이에 나오면 아라는 것도 있고 당이라는 것도 있고 깁이라는 것도 있으시고 미에 여러 가지의 그 가사가 붙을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애드립의 필요성을 말씀드린 건 여러분들 애드립이라는 것을 전주나 간주하게 되면 음악이 그만큼 고급스러워지고 더 멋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주할 때 전주나 간주의 애드립을 하시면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잘할 수 있냐? 아니에요. 뉴 애드립 팡팡이라는 교재를 통해서 카피하고 연습하고 그런 훈련이 되고 저의 이준석 원장의 강의를 들으면서 자꾸 따라하고 하셔야 돼요. 또 나는 부족하다 그러면 저를 찾아오세요. 또 레슨을 받으시고. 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더욱더 그러니까 가요의 멜로디에 이제 지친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지친 분들이 이제 멜로디 너무 지겹다. 그런 분들은 이제 애드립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 나 멜로디만 해도 너무 벅차. 그럼 멜로디 하셔도 되시고. 아, 이제 좀 새로운 걸 하고 싶어. 그러면 애드립이라는 걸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저 전주도 했고 또 이제 간주도 있습니다. 악보에 간주까지는 하지 않겠어요. 왜냐면 간주도 전주와도 똑같은 원리로 하는 겁니다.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합니다. A 마이너 블루스 라, 도, 레, 레 샵, 미, 솔, 라. 라, 도, 레, 레 샵, 미, 솔이에요. 라는 같은 음이니까 여섯 음으로 하는 블루스 스케일. 그래서 두 마디 한다. 그러면 1도 5도로 시작해서 1도 5도로 끝난다. 1도 5도로 시작해서 1도 5도로 끝난다. 노래 시작 전에는 1도로 끝난다. 그래서 시작음을 1도 5도로 시작해서 산을 그린다. 산을 그리면서 끝나고 산을 그리면서 1도에서 끝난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가까이 넘은 당신 여러분들 직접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실전을 해보세요. 적용해 보셔야 돼요. 자꾸 따라해보고 적용하고 하셔야 되는 거지 그냥 생각으로만 하면 안 됩니다. 뭐 우리가 뭐 골프를 치던 축구를 하던 테니스를 치던 뭐 누가 생각만으로 하는 분도 어디 있어요. 테니스는 가서 직접 쳐봐야 돼요. 생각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직접 해봐야 돼요. 직접. 제 강의를 듣고 또 한번 음원을 틀어놓고 직접 해보세요. 또 저의 교재를 사신 분들은 또 그 카피하시고 하시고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강의 마치고요. 또 다음 강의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